반은 달았는데 나는 아까도 말했지만 그 정도 도와드릴 수는 있어. 그러니까 위협적인 상황일 때 연빈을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그 정도는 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 정도만 원하시면은 제가 괜찮다고 하시면은 오케이, 난 그렇게 갈게요.
그럼 그렇게 할까? 어떻게?
일단은 안쓰러워서 너무.
안쓰러워? 아 잠깐, 와.
야, 근데 우리 진짜 다른 사람들 지금 해달라고 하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나한테 주는 거야. 어. 뽀글이도 날리고 지금 빗소리도 팔라면 팔 수 있고 다른 쪽도 지금 몇 명 나한테 연락 왔었어.
그래서 뭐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안 하시겠? 저 복잡한 얘기 안 좋아하고 선생님.
아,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할게.
네.
다음번에 내가 왕을 경매를 걸게.
아 됐어. 나 지금 집문서 산다. 나 지금 내 세트 있는 이거 다 집문서 산다. 됐다 됐다. 네, 30평짜리 4개 삽니다. 끝냅시다. 네, 이야기 할 필요가 없었네 이거. 경매 경매. 네, 저 이 땅 무서가지고 농사해가지고 저기 뭐야 돈 뿌리고 다닐랍니다 이거. 어? 안 되겠어 이거. 어? 아주 그냥.
아, 그래, 그럼 그렇게 필요 없으면 뭐 이거 얻고 싶어하는 사람 많으니까 뭐.
그치.
뭐 알겠어.
아, 이번 회차 끝났다. 올라갑시다. 우리 뭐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올라가자.
알잖아 왜 웃는 거야? 뭐 있어?
아니 저희 뭐야, 하늘팀이 세력이 엄청 <laughs> 커졌거든요.
아 진짜로? 아,
이거 저 사기 먹었어요.
뭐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뭐야, 잠깐만.
조용히 해!
잠깐, 우리 팀이었잖아.
어이 시민들 조용히 해! 말하지 마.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누구한테 육량을 줬는데 육량을 주고 내 팀으로 들어왔는데?
어?
잠깐만, 지금 최케빈님 파란 팀 하늘색 팀에서 지금 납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제보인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타날님.
크리씨. 나 어떡해?
타날님 왜 그쪽으로 간 거야?
아니, 제가 내 설명을 들어봐. 배추님이 shift 눌러보래. 나 기술 배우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shift 눌렀거든? shift 눌렀는데 갑자기 나 팀에 들어가줬어.
잠깐만. 그러면 아재미님이랑 내가 결혼을 한다면?
미친.
잠깐만, 아재미님! 아재미님! I love you, 아재미님!
불러.
아, 혹시 바쁘세요? 아재미님! 전화! 전화! 아재미님!
네.
저랑 결혼하실래요?
네?
결혼 저랑 하실래요?
왜? 아, 뭐 다시 말해주세요.
아재민님 저랑 결혼해요.
왜?
전화 나랑 결혼할래요?
미쳤나봐.
나 아재민님한테 저 다 해드릴 수 있어.
왜 그래요? 미쳤어요?
저 돈 많아요. 저 땅 30평짜리 3개 있고요. 15평짜리 2개 있고요. 5평짜리 8개 있어요. 아재미님 나랑 결혼해요. 나 왕족, 나 양반이에요. 오늘 양반 됐어요. 아재미님, 나랑 결혼해. 당신에게 다 해드릴 수 있어요. 당신에게.
아니 왜 갑자기 나에게 대한 열렬한 사랑을 구애하시는 거죠?
야.
저 연비님에게 왕살냈다가 까였거든요. 내일 다음 주에 결혼한대요.
깐 거잖아, 솔직히.
뭐?
까였어?
저 사람이 나한테 왕판답시고 했는데 다음 주에 갑자기 경매 때린대. 그래가지고 저 아재미님, 저 진짜 손에 물 안 묻히고 살게 해드릴게요. 아재미님, 저랑 결혼해요. 아재미님,
이런 열렬한 고백 처음이야.
이게 무슨 막장이야.
저기 라디오님 성 있죠? 저거 두 배만 한 거 지어드릴게요. 아재미님, 당신을 위한 성. 그 성 별로시면 제가 포켓몬 센터 지어드릴게요. 그 관장 체육관! 관장 아재민 체육관 지어드릴게요. 아재민님, 당신을 위한 체육관 지어드릴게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아재민님, 저랑 다음 주에 결혼해요.
<laughs> 나쁘지 않은데?
진짜.
오우야.
아재미님, 저를 얻으시려면 결혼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예.
아, 투디님을 결혼하면 타나님이 딸려온다?
그쵸, 그쵸.
예, 그렇습니다.
원래 저희 타날님이랑 저랑 팀이었는데 타날님이 사실 딱 아재민님 저 그 왕 뺏기자마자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근데 아재민님이 타날님 딱 뺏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아재민님이랑 결혼한다면?
<laughs>
만약에 재민님 정말 대외적인 모습이 중요하시다면
예.
엘프님도 있어요.
엘프님도 있어요.
저를 데려가셔도 됩니다.
이분 또 뭐예요, 갑자기?
야, 찐사랑은 투디고 대외적인 게 엘프야.
그러니까 저기 엘프님도 저희 팀이거든요. 저가 남자끼리가 좀 그렇다고 하시면은 저 김엘프님 저
저를 데려가셔도 됩니다.
뭔 짓을 했길래 이렇게 파국으로 변하는 거야, 여기는.
아니, 재민님 일단 그 전에 얘기 좀 하나 합시다, 우리.
네.
아니, 그 홀라당 넘어가 버렸네, 이거. 어?
아, 홀라당 넘어간 게 아니라.
아, 기억할 거예요.
아니, 서로서로 협력 관계.
왜, 뭐야.
하지만 확실한 거는 이 모든 곳에서 돈이 가장 많은 곳은 저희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쩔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왜냐면 잘 생각해요. 케빈님은 연비님한테 빨대를 꼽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이 빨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연비님 빨대예요. <laughs> 돈 어디서 왔냐? 케빈님의 빨대예요.
아니야, 우리도 많이 했어.
맞습니다.
우리가 본 것만 해도 님이랑 비슷해요.
아니, 누리님 돈 엄청 많이 벌고
뭐라고요? 저희랑 비슷하다고요?
님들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비슷해요.
있다는 그 얘기는 어디 가신 거예요?
어? 가진 거 있는 건 비슷하다고요?
어, 아니 그니까
증거 있어?
빨대로 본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만 비슷하다고? 어이, 그 말 증거 있어?
내가 이제 돈으로 바꿔왔으니까 알지.
어허.
어?
아재미님 저 말을 믿을 겁니까? 모기한테 몸을 맡길 겁니까? 피 빨리고 싶으십니까, 아재미님?
미쳤나봐.
아재미님, 저희는 아재미님이 딱 포켓몬 원하신 거 럭키블럭 까고 싶은 만큼 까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재미님.
잠시만, 너무 끌리는데?
예, 볼 갖고 싶은 거 마스터볼 사드리겠습니다. 얼마지?
아재미님, 전설 드리겠습니다.
마스터볼을
마스터볼까지 사줄 수 있다고요?
64냥 곱하기 16인데 없잖아요, 님들. 그죠?
아니, 다음 주에 만들면 되죠? 아니, 잠깐만. 30칸 땅이 지금 3개나 있는데 지금 뭐가 문제야?
투디님.
예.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재민님 어디 계시죠? 아, 나가시면 다음 주에 그러면 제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재미님 밑으로.
아직 동맹이죠 하면서 계속 한 명씩 촉촉촉 빼와. 저분은 목이야.
아니, 무슨 소리세요?
우리 왕님에게 무슨 말 하는 건가, 자네? 무엄하도다.
끝났잖아요, 지금.
아, 맞아. 나도 처음에 납치당했지만, 납치당했지만 이제 기분 좋아졌어.
아니야, 그건 운명이었어, 김타날. 납치당한 게 아니야.
맞아.
운명의 실끈이야.
이거는 운명의 데스티니였어.
운명이었다.
데스티니. 뭐해? 아, 진짜 나 그 필요한 게 있는데 혹시 좀 사다 줄 수 있어? 쿠키가 필요하거든? 나 쿠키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쿠키가 필요해. 그래서 사다 줄 수 있었죠? 어. 아, 던져줄 건데 받을 수 있냐고 나한테? 아, 알아서 가져가라고? 야, 좀 갖다 주면 안 돼? 오늘 배송하면 내일 간다고? 야, 그럼 좀 오래 걸리는데? 나 지금 편집해야 돼가지고. 그니까 어떡하지? 아씨, 알았어. 일단은 알았어, 끊어. 일단, 알았어. 뭐 편집 잘해. 고마워. 잘 받을게. Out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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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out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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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